김성래 선수 입장하고 있습니다.
예. 아마 오늘 그 시합장 분위기 자체가 무대 조명까지 피면은 그 연타로 끝장을 보는 그런 스타일이지 않은가 생각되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노다노 선수 입장하고 있습니다. 활짝 웃음.
아주 안정적으로 지금 자세를 취하고 있는데
네, 네, 레프트, 레프트.
취하고 있어요.
네, 네, 왼손, 라이트,
노다노 선수가. 예. 예, 지금 예.
바디, 레프트.
아주 예, 노다노 선수가 지금 예, 자신이 아주 넘쳐 있어요, 지금.
굉장히 자신감 있어 보입니다. 네, 왼손 계속 냅니다.
예. 안정적인 자세와 보면은 같이 손을 내주면은 감 있게 손을 냈으면 좋겠어요.
바디 몰아붙입니다, 노다노.
아, 라이트. 예.
라이트, 레프트, 라이트.
예. 자신 있게, 예. 같이, 예, 같이 받아주면 돼요.
네, 들어갑니다, 김성래. 네,
예. 아, 좋았어요.
바디, 레프트, 라이트 들어갑니다.
예, 연타 좋았죠? 예.
레프트 받습니다. 바디, 노다노,
예, 지금, 예.
레프트,
조금 자신이, 예, 자신감만 가지면, 예.
레프트 바디.
지금 못하는 게 없어요. 지금 김성래도 못 치는 거 없이 지금 하는데 자신 있게 쳐야 돼요.
네, 네,
아, 버디.
바디, 바디 주고받습니다.
서로 주고받죠?
계속해서 원투
예. 양 선수.
손 내봅니다. 김성래 몰아붙입니다.
아, 예, 레프트 좋았어요.
레프트
예. 자신
왼손 내봅니다. 냅니다. 레프트.
적으로 지금 공격을 하고 있네요.
네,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아, 오른쪽 버디 들어갔어요.
바디. 아, 잘 들어갔습니다.
예, 예.
몰아붙입니다. 노다노.
아, 라이트까지.
계속해서 라이트까지.
아,
이렇게 라운드 종료됩니다.
예.
네, 홍코너 노다노 선수가 심판 전원 판정 일치로 3대0 승리를 거둡니다. 복싱을 주도했던 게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
예, 주유했던 것 같아요. 예, 예.